보면 항상 이 챔피언조에서 부담감을 너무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
네, 그거는 스스로 넘어야 할 하나의 그 허들이 아닐까 싶은데요. 그 한 번의 기회를 맞이해서 그것만 넘어서는 순간 더 무서운 선수로 어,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. 좀 다져지고 있는 예, 기간이 아닌가 싶어요.
까르마 응원 선수 순위 예측 투표. 자, 아, 오늘도 역시나 진행 중에 있는데요. 일 라운드 같은 경우는 예상 선수만 선택을 하면 됩니다만 이제 오늘부터는 예상 선수와 함께 예상 타수까지 정답을 맞춰야 이제 경품과 보너스 포인트를 받아갈 수 있는데요. 자, 오늘 일 위로는 마다솜 선수의 구언더파가 가장 많은 표를 받았습니다. 아, 그 뒤를 이어서 이제 노승희 선수, 방신실 이렇게 표를 받았는데요. 현재는 최가빈 선수의 구언더파 선두가 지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.
칠 번 홀은 백사십칠 미터 전장의 파쓰리. 약간
앞서 이동훈 선수가 홀인원 기록할 뻔했던 홀이죠.
그렇죠. 약간 왼쪽에서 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
마다솜은 지금 팔 번 잡았어요.
네.
아, 마다솜. 오우. 음, 최가빈 선수 구언더파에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예측을 해주셨는데요. 과연 오늘 경기를 마쳤을 때 선두로 누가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. 현재 최가빈과 노승희 선수가 공동 선두 올라 있는 상황인데요. 노승희 떨어졌어요.
오, 와. <laughs> 단독 선두가 됐습니다.
또 한타를 줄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참 웃음소리 시원시원해요. 여기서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까르마 응원 선수 순위 예측 투표 득표 현황 노승희 선수의 십 언더파였는데요. 야, 백오십삼 분이 정답을 맞춰주셨어요. 야, 이거 맞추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.
그, 네. 어우, 감이 좋으신데요.
예. 아, 삼 라운드, 사 라운드도 계속해서 까르마 응원 선수 순위 예측 투표 이어질 예정입니다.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겠고요.